갑니다.
타이밍이 네, 놓치지 않죠.
네.
자, 오늘 뭐 승패를 떠나서 이 빨간 볼을 일목적구로 선택해서 되돌리기로
키스 빠졌고 여기서 좋습니다.
회전이 살아있는데요. 성공.
네, 좋습니다.
네, 성공.
살짝 끌어놓으면서 네, 회전력이 굉장히 많습니다.
끌어서 앞돌리기 형태 공략인데요.
방향도 좋죠.
거의 지금 네, 쐐기를 받겠다는
얇은 두께로 키스 타이밍 제거도 좋았고요. 방향도 좋아 보입니다.
네, 득점에 성공합니다.
계속 득점 나옵니다. 아, 역회전을 사용하면서 두껍게 밀어놨고요.
세워치기로 가는데요.
이것도 좋습니다.
네,
좀 형성이 됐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아쉽죠. 어쨌든 두